그리스도인이 된다고 하는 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인데, 하나님은 우주와 인생을 창조하신 자기 뜻대로 아름답게 창조하신 예술가로 그렇게 우리가 이해를 한다고 그러면 그리스도인은 예술가가 된다. 자기에게 맡겨준 인생을 아름답게 창조적으로 살아가는 예술가가 된다는 그런 뜻이 되기 때문에 그 목회, 그러니까 모든 목회 활동은 예술 목회가 돼야 된다. 그렇게 단적으로 말해야 되겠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인생을, 이 세상을, 역사를, 문화를 아름답게 창조해 가면서 살 수 있게 살아야 되겠느냐 하는 그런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것이 목회니까. 기독교의 목회는 전부 예술 목회로 그렇게 이해가 되고, 이제 그런 점에서 내가 처음에는 예술 목회라는 개념이 좀 생소했는데 얘기를 하다 보니까 모든 목회는 예술 목회가 돼야 된다. 그런 결론이 나오는구만. <laughs> 그래.